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좀 깊이 파고들 주제는 많은 분들이 늘 고민하시는 거죠. 바로 세금 절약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특히 그 연말정산 환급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더 받을 수 있을까? 또 자녀에게 재산 물려줄 때 세금 부담 줄이는 상속, 증여 전략 이런 것들이요. 저희가 리스너께서 보내주신 여러 자료들, 뭐 기사도 있고 메모, 연구 자료까지 꼼꼼히 살펴봤는데요. 거기서 진짜 중요한 핵심 정보만 딱 뽑아서 오늘 명쾌하게 한번 정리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오늘 저희 목표는요, 이 자료들 속에 막 복잡하게 얽혀있는 세금 규정들을 여러분이 실제 생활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그런 실용적인 팁으로 바꿔드리는 거예요. 그냥 정보만 쭉 늘어놓는 게 아니라, 아, 이 자료가 이런 뜻이었구나 하고 딱 무릎을 치실 수 있게 도와드리는 거죠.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반갑습니다. 아, 세금은 정말이지 아는 것이 힘인 분야가 맞습니다. 보내주신 자료들 보니까 연말정산부터 상속, 증여까지 진짜 꼼꼼하게 정보를 모으셨더라고요. 이런 준비가 중요한 이유가 사실 계획 없이 세금을 딱 마주하면 생각보다 손실이 클 수 있거든요. 특히 오늘 다룰 내용들은 어떻게 계획하고 실행하느냐에 따라서 뭐 수백만 원에서 크게는 수억 원까지도 아낄 수 있는 부분이니까요. 오늘 논의가 여러분께 실질적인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보내주신 자료들에서도 진짜 여러 번 강조됐던 거죠. 13월의 월급, 연말정산부터 한번 보죠. 이게 매년 하는 건데도 헷갈리고 어떻게 해야 환급액을 최대로 늘릴 수 있나 다들 궁금해하시잖아요. 자료들을 보면 여러 방법이 나와 있는데 가장 핵심적인 원칙이랄까? 그런 게 뭘까요? 네, 여러 자료에서 공통적으로 지적하는 가장 중요한 원칙, 바로 누가 지출했는가입니다. 이게 연말정산 공제의 거의 기본 골격이라고 할 수 있어요. 기본적으로 소득이 있는 가족 구성원, 특히 그중에서도 소득세율이 높은 사람 명의로 지출이 이루어져야 그 소득공제나 세액공제 혜택을 더 효과적으로 받을 수 있다는 거죠.
아, 소득 많은 사람 이름으로요?
네, 맞아요. 예를 들어서 보내주신 메모에도 비슷한 상황이 적혀 있던데 남편은 소득이 상대적으로 높고 아내는 소득이 없거나 좀 적은 경우, 이럴 때 자녀 학원비나 가족 병원비 같은 지출 있잖아요. 이걸 소득이 적거나 없는 아내 명의 카드로 긁는 것보다는 소득 높은 남편 명의 카드로 결제하는 게 세금 환급 면에서는 훨씬 유리합니다.
아,
그래야 남편의 그 높은 소득 구간에서 공제를 받아서 전체 가계의 환급액이 커지는 효과가 있는 거죠.
뭐 기부금이나 보험료 같은 다른 항목들도 기본적으로는 이 원칙을 따르는 게 좋고요.
그렇군요. 단순히 썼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소득 있는 누가 썼냐 이게 관건이군요. 자료들 보니까 근데 이 부분 말고도 결제 수단에 대한 얘기도 꽤 있더라고요. 이 부분은 어떻게 봐야 할까요? 뭐 신용카드, 체크카드, 현금 영수증. 이게 다른 건가요?
네, 바로 그 결제 수단 선택, 이게 또 하나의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여기서 진짜 흥미로운 지점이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그냥 습관적으로 신용카드를 많이 쓰시잖아요. 근데 공제율만 딱 놓고 보면 체크카드나 현금 영수증이 훨씬 유리하다는 거죠.
아, 그래요?
네, 제공해주신 자료 중에 그 비교표에서도 명확히 나오는데 신용카드 사용액은 공제율이 15%밖에 안 돼요. 근데 체크카드 사용액이나 현금 영수증 발급분은 그 두 배인 30% 공제율을 적용받거든요.
와, 두 배 차이네요.
그렇죠. 그렇다고 해서 뭐 무조건 체크카드나 현금만 써야 한다 이런 의미는 아니고요. 전략이 좀 필요한데 신용카드 소득공제라는 게 총 급여액의 25%를 넘게 쓴 금액부터 적용이 시작돼요.
아, 25% 기준이 있군요.
네. 그러니까 총 급여의 25%까지는 사실 신용카드를 쓰든 체크카드를 쓰든 소득공제 혜택 자체는 똑같이 0인 거죠. 근데 그 25%를 넘어가는 순간부터는 공제율 30%인 체크카드나 현금 영수증 사용액이 15%인 신용카드보다 훨씬 더 많은 공제를 받게 되는 거예요.
아하.
따라서 연간 지출 계획을 세울 때 급여의 25%까지는 뭐 신용카드의 다른 혜택들 있잖아요. 포인트나 할인 같은 거. 그런 걸 좀 누리다가 그 이상 쓸 것 같다 싶으면 체크카드나 현금 영수증 사용 비중을 적극적으로 늘리는 거죠. 이게 공제 한도 보통 300만 원인데 이걸 꽉 채우고 환급액을 최대로 늘리는 현명한 방법입니다.
아하. 이야, 이거 진짜 꿀팁인데요. 무작정 하나만 쓰는 게 아니라 내 총급여의 25%라는 그 기준점을 딱 알고 그 이전이랑 이후 소비에서 결제 수단을 좀 다르게 가져가는 거. 진짜 같은 돈을 써도 누가 그리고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결과가 이렇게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이거 꼭 기억해야겠습니다. 연말정산 자료 보면서도 아, 이 지점이 제일 실용적이겠다 싶었어요.
네, 맞습니다. 그게 핵심이죠.
자, 그럼 이제 좀 시니어 세대라면 더 관심이 가실 만한 주제죠. 상속 및 증여 문제로 넘어가 보죠. 리스너께서 보내주신 자료 중에서도 상당 부분이 이 자산 이전에 관한 내용이었는데요. 평생 일군 자산을 자녀에게 좀 원만하게 물려주면서 세금 부담도 합법적으로 줄이고 싶은 마음. 이건 뭐 누구나 같을 텐데 어떤 전략들이 있을까요? 자료들에서는 주로 뭘 강조하던가요?
네, 상속 및 증여 관련 자료들을 보면 공통적으로 강조되는 핵심 전략, 바로 증여재산 공제 한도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라는 겁니다.
여기서 특히 주목해야 할 부분은 이 공제 한도가 10년 단위로 새롭게 계산된다는 점이에요. 이게 어떻게 보면 시간이라는 요소를 우리 편으로 만드는 열쇠죠.
10년 단위요?
네, 현행세법을 보면 부모가 성인 자녀 1명에게는 10년 동안 합산해서 총 5천만 원까지는 증여세 없이 물려줄 수 있어요. 만약 자녀가 미성년자다. 그러면 이 한도는 10년간 2천만 원이고요. 배우자 간에는 훨씬 커서 10년간 6억 원까지 공제가 됩니다.
와, 배우자는 6억이요?
네, 예를 들어 성인 자녀가 2명이다 그러면 10년 동안 총 1억 원이죠. 각 5천만 원씩. 이 금액까지는 세금 한 푼 안 내고 증여가 가능한 거예요. 따라서 재산을 그냥 쭉 모아두었다가 나중에 한 번에 상속으로 넘겨야지 이렇게 생각하기보다는 이 10년이라는 시간을 잘 활용해서 미리 계획적으로 나누어 증여하는 것. 이게 전체적인 세금 부담을 줄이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그렇군요. 10년마다 리셋되는 그 공제 한도를 잘 써먹는 게 핵심이네요. 근데 보내주신 자료 중에 보니까 손주한테 증여하는 거에 대한 언급도 있었어요. 이것도 실제로 절세 전략이 될 수 있는 건가요? 가능하다면 뭐 조건 같은 게 있고 혹시 좀 조심해야 할 점은 없을까요? 이 부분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아요.
네, 가능합니다. 그리고 매우 효과적인 절세 플랜 중 하나가 될 수 있어요. 손주에게 증여할 경우에도 증여재산 공제가 똑같이 적용됩니다. 미성년 손주면 10년간 2천만 원, 성인 손주면 10년간 5천만 원까지 세금 없이 줄 수 있어요. 자녀에게 주는 거랑 별도로요. 네. 다만 한 가지 유의할 점은 있습니다. 부모가 자녀를 건너뛰고 바로 손주에게 증여하는 걸 보통 세대 생략 증여라고 부르는데요. 이때는 원래 계산된 증여세액의 30%의 할증 과세가 붙습니다. 상속세 및 증여세법에 딱 규정된 내용이죠.
30%나요? 그럼 세금이 더 나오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세금이 더 붙는데 이게 왜 절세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기적으로 보면 이득일 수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할아버지 할머니 세대의 재산이 부모 세대를 거치지 않고 바로 손주 세대로 이전되잖아요. 그러면서 중간에 부모 세대에서 발생할 수 있었던 상속세 또는 증여세 과정을 한번 건너뛰는 효과가 있는 거죠.
아, 중간 단계를 생략하는군요.
네, 그리고 당장 상속재산 총액 자체를 줄여서 상속세율 구간을 낮추는 효과도 크고요. 따라서 자녀뿐 아니라 손주에게까지 증여 대상을 넓혀서 장기간에 걸쳐 분산하는 것, 이건 전체 상속세 부담을 줄이는데 아주 전략적인 접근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와, 세대 생략 증여에 30% 할증이 붙는다는 건 좀 주의해야겠지만 전체적인 큰 그림에서는 오히려 상속세 부담을 줄이는 강력한 카드가 될 수도 있다. 이 말씀이시군요.
결국 10년이라는 시간을 잘 활용해서 자녀 그리고 손주에게까지 계획적으로 분산 증여하는 게 핵심이다. 아, 정말 장기적인 안목이 필요한 부분이네요.
맞습니다. 장기적인 플랜이 중요하죠.
그럼 여기서 좀 더 근본적인 질문을 던져봐야 할 것 같아요. 보내주신 자료들을 봐도 증여가 유리하다, 뭐 상속도 고려해야 한다, 이렇게 좀 다양한 의견들이 있었거든요. 결국 재산을 물려주는 방식에는 크게 사전 증여랑 사후 상속 이게 있는 건데 리스너 입장에서는 어떤 방식이 더 유리하다고 봐야 할까요? 뭐 일반적인 경향이라도 좀 알 수 있을까요?
아, 그거 아주 중요한 질문입니다. 일반적인 경우를 전제로 말씀드리면요. 대부분의 상황에서는 사전 증여를 통해서 미리 재산을 분산해서 이전하는 것이 최종적인 세금 부담 측면에서는 더 유리한 경향이 뚜렷합니다. 이게 중요한 차이를 만들죠. 그 이유는 상속세 계산 방식 때문인데요. 상속세는 돌아가시는 분이 사망 시점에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을 다 합쳐서 그 총액에 대해 누진세율을 적용합니다. 과세 표준이 클수록 세율이 높아지는 구조죠. 최고 50%까지 올라가니까요.
네, 누진세율 무섭죠.
<laughs> 그렇죠. 재산이 많을수록 세금 부담이 진짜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구조예요. 반면에 증여는 아까 말씀드린 10년 단위 공제 혜택을 활용하면서 여러 해에 걸쳐서 재산을 나눠줄 수 있잖아요. 이렇게 하면 높은 누진세율 구간을 피하고 낮은 세율 구간을 여러 번 활용하는 효과를 얻을 수 있어서 전체 세금 부담을 낮출 수가 있는 거죠.
아, 쪼개서 내는 효과 같은 거군요.
네, 비슷합니다. 구체적인 숫자로 비교해보면 차이가 더 와닿으실 거예요. 예를 들어서 한 10억 원 정도 재산을 가진 분이 아무런 사전 준비 없이 돌아가셔서 자녀 1명에게 상속한다고 해보죠. 배우자가 없다면 기본 공제 등을 적용해도 대략 한 4억 정도 상속세가 나올 수 있어요. 물론 실제로는 재산 구성이나 추가 공제에 따라 달라지긴 합니다만.
10억에 4억이면 꽤 크네요.
네, 그죠. 근데 만약 이분이 생전에 한 20년에 걸쳐서 10년 단위 증여공제 한도, 그러니까 5천만 원씩 두 번, 이걸 활용해서 1억 원을 자녀에게 미리 비과세로 증여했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럼 사망 시 상속재산은 9억 원으로 줄어들고 여기에 대한 상속세는 약 3억 5천만 원 정도로 줄어들 수 있습니다. 여기에 만약 손주에게까지 증여공제를 활용했다면 절세 효과는 더 커졌겠죠. 물론 증여 시점 가치랑 상속 시점 가치 변동 같은 고려할 요소는 더 있지만 기본적인 구조상 사전 증여가 유리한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잘 계획하면 진짜 총 세금 부담을 절반 가까이 줄이는 것도 불가능하지 않아요.
와, 단순히 미리 계획해서 나누어 주느냐 아니냐. 이 차이가 실제 세금 액수에서 그렇게 큰 차이를 만들 수 있다니 정말 놀랍네요. 그런데 보내주신 자료 중에 또 한편에서는 증여의 단점이나 좀 주의점에 대해서도 지적하고 있었거든요. 그렇다면 무조건 증여가 정답은 아닐 수도 있다는 건데 어떤 점들을 좀 추가로 고려해야 할까요?
맞습니다. 무조건 증여가 최선은 아니죠.
여기서 이제 중요한 질문들이 생기는데 몇 가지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고려사항들이 있습니다. 첫째는 증여세 자체도 엄연한 세금이라는 점이에요. 10년 합산 공제 한도를 넘어서는 금액에 대해서는 10%에서 최고 50%까지 증여세율이 적용돼서 세금을 내야 하거든요.
네, 공짜는 아니죠.
그렇죠. 당장 현금 유동성이 좀 부족한 상황에서 무리하게 증여를 진행하면 세금 납부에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고요. 둘째는 특히 재산 형태가 부동산일 경우입니다. 증여하면 재산을 받는 사람, 수증자라고 하죠. 수증자에게 증여세와는 별도로 취득세가 부과됩니다.
아, 취득세.
네. 근데 이 증여 취득세율이 일반적인 매매 취득세율보다 상당히 높아요. 뭐 조정 대상 지역 내 3.5억 이상 주택 증여하면 12%까지도 가거든요. 여기에 뭐 등기 비용까지 고려하면 진짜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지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는 거죠.
12%면 정말 세네요.
네, 그렇죠. 따라서 어떤 자산을 언제 어떻게 넘길지에 대한 전략적인 판단이 필수적입니다. 일반적으로 보면 현금이나 주식, 펀드 같은 금융자산은 가치 평가가 명확하고 이전 절차도 비교적 간단하고 결정적으로 취득세 부담이 없잖아요. 그래서 사전 증여에 더 유리한 경향이 있어요. 반면에 부동산, 특히 앞으로 가치 상승이 크게 기대되는 부동산 같은 경우는 현재 시점에서의 높은 증여 취득세 부담하고 나중에 그 수증자가 해당 부동산을 팔 때 발생할 양도소득세 문제까지 복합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아, 팔 때 세금까지?
네. 경우에 따라서는 차라리 상속 시점까지 그냥 보유하다가 상속으로 넘기는 것이 전체 세금 측면에서 더 유리할 수도 있어요. 결국 리스너께서 보내주신 자료들에서도 강조하듯이 개인의 자산 포트폴리오, 또 가족 구성원의 상황, 향후 자산 가치 전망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한 맞춤형 전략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렇군요. 현금성 자산이랑 부동산은 접근법이 다를 수 있고 특히 부동산 증여할 때는 취득세라는 복병이 있다는 점. 아, 이거 꼭 기억해야겠네요. 결국 정답은 하나가 아니라 각자 상황에 맞는 최적의 조합을 찾는 거군요.
맞습니다.
자, 그럼 이론적인 설명들을 실제 상황에 한번 대입해보면 이해가 훨씬 쉬울 것 같습니다. 보내주신 자료에 나온 수치들을 바탕으로 구체적인 시나리오를 하나 좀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네, 좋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가상의 시나리오를 하나 구체적으로 만들어 보죠. 예를 들어서 올해 70세인 아버지가 계시고 슬하에 성인 자녀가 2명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이 아버지는 현재 약 10억 원 상당의 재산, 뭐 예를 들어 금융자산 5억, 거주주택 5억 이렇게 보유하고 계시고 건강하실 때 미리 자산 이전을 계획하고 싶어 하시는 상황입니다.
네, 딱 일반적인 상황 같네요.
그렇죠. 여기서 두 가지 극단적인 경우를 비교해 볼 수 있어요. 첫 번째 시나리오는 아버지가 별다른 계획 없이 시간을 보내시다가 갑자기 사망하셔서 10억 원의 재산이 자녀들에게 일괄 상속되는 경우입니다. 배우자가 없다고 가정하고 상속공제 중에 가장 기본적인 일괄공제 5억 원만 적용받는다고 하면 과세 표준은 5억 원이 되죠.
이 5억 원에 대해서 상속세율 1억까지 10%, 1억에서 5억 구간 20%, 이걸 적용하면 산출세액은 대략 한 9천만 원 정도가 됩니다. 뭐 신고세액 공제 이런 거 감안하면 조금 줄어들 수는 있고요.
9천만 원이요?
네. 자, 두 번째 시나리오. 아버지가 지금부터라도 10년 단위 증여공제를 적극 활용하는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 지금 시점에 두 자녀에게 각각 5천만 원씩 총 1억 원의 금융자산을 증여합니다. 증여세는 0원이겠죠? 그리고 10년 뒤에 다시 두 자녀에게 각각 5천만 원씩 총 1억 원을 추가로 증여합니다. 이것도 증여세는 0원. 이렇게 20년간 총 2억 원의 비과세로 증여하고 나머지 8억 원, 그러니까 금융자산 3억, 주택 5억, 여기에 대해서 상속이 이루어진다고 가정해 봅시다. 이때 상속재산은 8억 원이지만 상속 개시일 전 10년 이내에 증여한 재산, 마지막 1억 원이죠. 이건 상속재산에 다시 합산돼요.
아, 10년 내 증여분은 합산되는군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총 상속 재산가액은 9억 원이 되고 여기서 일괄공제 5억 원을 빼면 과세표준은 4억 원이 됩니다. 이 4억 원에 대한 상속세는 약 7천만 원 정도가 됩니다.
오, 9천만 원에서 7천만 원이면 한 2천만 원 정도 차이네요. 생각보다 차이가 엄청 크진 않은 것 같기도 하고요.
네, 그렇게 느끼실 수도 있어요. 10억 정도 자산 규모에서는요. 하지만 만약 이 아버지가 10억이 아니라 20억, 30억의 자산가라면 이야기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누진세율 효과 때문에 상속 재산을 미리 줄여놓은 것의 효과가 훨씬 커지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20억 재산을 가진 분이 같은 방식으로 2억을 미리 증여했다면 상속세는 대략 1억 원 이상 절약될 수 있습니다. 또한 만약 손주들에게까지 증여공제를 활용했다면 절세 효과는 더 커졌을 거고요. 이 시나리오에서 진짜 강조하고 싶은 것은 미리 계획하고 시간을 활용해서 실행했는가, 이 여부가 장기적으로 상당한 금전적 차이를 만들어낸다는 점입니다. 특히 자산 규모가 클수록 그 효과는 더욱 극대화돼요.
정말 그렇네요. 단순 계산으로는 차이가 적어 보일 수 있지만 자산 규모가 커질수록 그리고 손주 증여까지 활용한다면 그 격차는 훨씬 벌어질 수 있다. 와, 단순히 계획을 세우고 안 세우고의 문제가 아니라 시간이라는 자원을 얼마나 잘 활용하느냐가 절세의 핵심이라는 점이 분명해 보입니다. 이 사례는 보내주신 자료들의 여러 조언들이 실제 어떻게 적용되는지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자, 오늘 정말 유익하고 실질적인 정보들을 많이 나눴습니다. 리스너께서 보내주신 자료들을 바탕으로 살펴본 핵심 내용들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첫째, 연말정산에서는 소득 높은 가족 명의로 지출을 몰아주고 총급여 25% 초과분부터는 체크카드나 현금영수증 사용 비중을 높이는 뭐랄까 핀셋 전략, 이게 유효하다.
네, 맞아요.
둘째, 상속 및 증여 계획에서는 10년 단위 증여공제를 자녀뿐 아니라 손주에게까지 장기적으로 활용하는 게 중요하고 특히 현금성 자산은 증여, 부동산은 취득세 같은 추가 비용을 고려해서 신중하게 접근해야 한다.
그렇죠.
결국 이 모든 자료와 논의가 가리키는 방향은 사전 계획, 그리고 시간 활용, 이게 절세의 핵심 동력이라는 거네요.
정확하게 짚어주셨습니다. 세금은 진짜 아는 만큼 아낄 수 있고 모르면 예상치 못한 부담을 지게 되는 그런 정직한 영역이거든요. 보내주신 자료들을 분석하면서도 느꼈지만 미리 준비하는 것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특히 은퇴를 앞두고 계시거나 이미 하신 시니어 세대라면 더 늦기 전에 본인의 자산 현황을 좀 파악하시고 전문가와 상담해서 자산 이전 계획을 구체적으로 세우시기를 적극 권장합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들이 그 첫걸음이 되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본 내용들이 여러분의 현명한 자산 관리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생각해 볼 지점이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우리가 분석한 절세 전략들은 전부 현재의 세법을 기준으로 한 거잖아요.
네, 그렇죠.
하지만 리스너께서 보내주신 자료 중 일부에서도 언급되었듯이 세법이라는 게 사회 변화나 정부 정책 방향에 따라서 계속 변할 수 있단 말이죠.
맞습니다. 변동성이 있죠.
그렇다면 오늘 논의된 내용 외에 앞으로 한 10년, 20년 뒤를 내다보면서 자산 계획을 세울 때 우리는 어떤 변수까지 미리 좀 염두에 두어야 장기적으로 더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을까요? 예를 들면 뭐 미래의 증여공제 한도가 축소될 가능성이라든지 아니면 부동산 관련 세제가 또 크게 바뀐다든지 혹은 뭐 예상치 못한 가족 구성원의 변화나 건강 문제 같은 것들까지요. 이 변화 가능성들을 어떻게 예측하고 또 대비해야 할지 이 점에 대해서 한번 깊이 고민해 보시는 것도 미래를 위한 중요한 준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주 중요한 지적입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